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은요 2024년 9월 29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 지금 다들 주일을 맞이해서 편안히도 쉬고 계실 텐데 오늘 제가 좀 의미 있는 얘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어제는 서울시 도심에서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의 퇴진, 탄핵을 하기 위한 대통령 내외 끌어내기 운동이 좀 시작이 되고 있죠. 어느 장소에서는 지금 연막탄이 터지질 않나. 그리고 부산에서도 윤석열, 김건희 <clears throat> 퇴진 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철저하게 계획된 각본에 의해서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인데, 저는 2년 전에도 이봉규 TV에 나가서 이와 같은 당시 국가 별난 사태를 예고한 바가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비하라고 주문을 했습니다만은 아무것도 대비하지 않고 있다가 2022년 10월 말에 이태원에서 <clears throat> 모종의 원인을 알 수 없는 참사를 빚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아직도 해결이 안 돼 있죠. 자, 지금 저에게는 미국 친구들이 많아요. 여러 갈래 친구들이 많은데 지금 미국에서 들어온 얘기입니다. 10월 달에 재미 종북 세력들, 즉 그러니까 미국에서 살고 있으면 미국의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받고 있고 북한을 들락날락하면서 북의 통일전선부, 통전부나 아니면 대남공작기관의 사주를 받고 친북 활동을 해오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와 같은 재미 종북 세력들이 대거 대한민국으로 입국한다, 이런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이거는 첩보가 아니라 확인되었기 때문에 인포메이션도 아니고 disinformation도 아니고 이것은 팩트, 정보, 인텔리전스라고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들이 와서 무슨 일을 할까요? 바로 윤석열, 김건희를 끌어내리기 위한 소위 촛불 행동 모임 혹은 횃불 들고 난리치는 그 과격한 시위 현장에 휘발유를 뿌리고 더욱더 가열찬 시민폭동을 조장, 야기하기 위한 목적을 띠고 지금 한국에 대거 입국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구체적으로 서울 시내 한복판인 중구, 바로 서울 시내 중구 시청 부근에서 그와 같은 도심 테러를 준비를 하고 그 도심 테러를 획책하여 실질적으로 사상자가 발생하도록끔 준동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러니까 대통령실 여러분, 또 국가정보원 여러분, 경찰청에 있는 여러분, 여러분들 제발 이번에는 밥값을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에 앞서서 우리 시청자들께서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 www.k-cia.kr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를 가시면 6.25 사진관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곳에서는 저희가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 내에서 이런 6.25 사진관을 만들어 놓고 이 사진으로 보는 6.25 한국전쟁 생명의 기록을 현재 절찬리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판매 대금이 모이게 되면 이승만과 한국현대사 31편을 제작해서 무료로 배포를 했던 것처럼 6.25 전쟁 관련된 이야기를 30여 편 만들어서 또다시 무료로 배포를 하고자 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자녀들한테 재산을 많이 물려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위대하고도 위대한 대한민국의 이 역사를 자손들에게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자녀들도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우리 아버지 어머니, 나의 부모님, 나의 할아버지 할머니, 나의 조부모님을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혹시 러시아산 측백오일을 써보신 분들은 본인이 겪어본 효과를 댓글로 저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홈페이지에 게시란에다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측백오일을 구매하고자 하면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연락처 구매 방법 상세하게 지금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 미국 친구들이 언급한 바에 따르면 10월 달 중으로 미국에 살고 있는 이 종북 세력들, 이 두더지, 들쥐 세력들이 대거 한국으로 입국할 거라고 합니다. 또 일본에 있는 한국의 민노총과 연결된 공산주의 세력인 JR, 일본 철도 노조죠. 이 일본 철도 노조와 같은 일본 내에 자생하고 있는 공산주의자, 조총련 세력 등도 대거 한국으로 입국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아마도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료 대란 등을 빌미로 삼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위한 음악회, 촛불 집회 등을 주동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중고생 혁명정부 등 과거 통진당 세력들이 키워왔던 중고등학생들도 모두 뛰쳐나오게끔 조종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위한 촛불 집회 제2탄의 서막이 올라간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미국 친구들이 도감청한 자료에 따르면 재미 종북 세력들과 한국의 민노총이 서울시 중구 청계광장부터 서울 파이낸스 빌딩, 한국 프레스센터, 서울시청 광장까지, 즉 동화면세점의 반대편 길 건너쪽이 됩니다. 이곳을 점령을 하고 여기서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촛불 집회를 시작하여 광화문 전체와 서울시청을 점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위한 촛불 집회 때와 동일하게 중국 유학생들도 대거 나오게 될 것이고, 전교조, 정의구현 사제단 등 대한민국 내에 암약하고 있는 친중, 친북 간첩 세력들이 대거 모두 총출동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민노총뿐만 아니라 반국가 세력들이 가장 곤혹스러운 것이 자기들의 데모 집결 장소인 청계광장과 서울 파이낸스 빌딩 그리고 한국 프레스센터 그 사이 공간에 World Peace Freedom United라고 하는 안재철 대표가 그들이 원하는 집결지 한가운데 이곳을 가로지르면서 6.25 전쟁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민노총이 집결할 수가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6.25 사진전의 내용을 보시게 되면 북한 공산당이 선량한 양민들을 학살한 내용들이 사진으로 나오게 됩니다. 또한 이승만 대통령이 전선을 시찰하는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거기에 민노총이 집결하며 멋모르고 나온 사람들은 그 사진전을 보면서 마음이 돌아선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서울 중구 청계천 광장과 한국프레스센터 사이 공간이 민노총의 집결지이자 촛불 집회 출발점인데, 이 6.25 사진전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위한 촛불 집회를 진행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덕수궁과 남대문 사이 공간에서 늘 촛불 집회를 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물론 이 6.25 사진전은 허가를 득하고 하는 행사인데, 요즘에 민노총이 이 6.25 사진전을 뜯어내고 드러내기 위해서 갖은 민원을 서울 중구청과 서울 남대문 경찰서에 집중적으로 넣고 있다고 합니다. 6.25 당시 대한민국을 도와준 나라가 총 67개국입니다. 이 나라들의 깃발을 걸고 6.25 전쟁 사진전을 하고 있으니 각 나라 정부에서 각국 대사관에서 자국민들이 서울에 오게 되면 꼭 서울 중구 소재 서울 파이낸스 빌딩 앞에 있는 야외 6.25 전쟁 사진전을 보라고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외 관광객들이 서울에 오게 되면 꼭 6.25 전쟁 사진전을 방문하여 자기 나라 국기를 보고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간다고 합니다. 이 어찌 바람직한 민간외교가 아니겠습니까? 6.25 당시 다 부서져버린 대한민국을 자기 나라 선조들이 도와주었고 이렇게 국제적인 나라로 성장했구나 라면서 자부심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반면 한국 정부한테는 그때 우리가 도와줬으니까 이제 우리를 좀 도와달라고 말하고 싶다는 등 하고 싶은 이야기들도 대단히 많다고 합니다. 서울 중구는 구청장이 김길성입니다. 국민의힘 소속인데 이 서울 중구가 세계인이 사랑하고 아끼는 관광명소로 이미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우리 세계인들이 사랑하는 이 관광명소가 민노총이 점령하면 되겠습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대한민국의 국민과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은 서울 중구청 홈페이지에 가셔서 서울 파이낸스 빌딩, 즉 청계광장에서 한국프레스센터 사이의 공간에 하고 있는 이 6.25 전쟁 사진전을 꼭 지켜주시고 세계적인 관광명소로 육성해달라고 서울 중구청장에게 민원을 넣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서울 중구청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중구청장의 소통 문자 핸드폰 고충 건의 불편 사항을 접수하는 휴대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자, 그 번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010-2595-9772입니다. 010-2595-9772입니다. 영상 하단 댓글에 한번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010-2595-9772번입니다.
자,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대한민국의 국민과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은 서울 청계광장 옆, 즉 서울 파이낸스 빌딩 앞에서 하는 6.25 사진전을 꼭 지켜주시고 세계적인 유명 관광명소로 만들어주세요라고 여러분들의 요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 국정원, 검찰, 경찰청, 그리고 국민의힘의 김길성 서울 중구청장은 현장을 반드시 방문해서 현장에 있는 분들과 그리고 안재철 대표로부터 어떠한 애로사항이 있는지 반드시 청취를 하고 이 6.25 사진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와 같은 6.25 사진전을 지키지 못한다면 윤석열 정권은 그대로 붕괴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을 데리고 이곳을 꼭 방문하셔서 사진전을 보여주시게 되면 자녀들이 부모님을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보수단체 임원들은 보통 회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이 6.25 사진전을 수시로 들러서 관계자들도 격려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이 사진전을 꼭 방문해서 사진도 찍고 이곳을 보수의 성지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유튜브 하시는 유튜버들도 이 사진전을 꼭 취재해서 전 국민들에게 6.25 전쟁의 교훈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국군의 날과 개천절에는 여러분들의 자녀들, 손주, 손녀들 손 붙잡고 꼭 이 시청 앞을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이 6.25 사진전이 전국적인 관광명소가 되면 종북주사파 전교조의 거짓말들이 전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6.25 사진전을 보수의 성지로 만들어주시고 청계광장에서 시작해서 서울시청 광장까지 확대를 하고 이 사진전이 열리는 길을 6.25의 길로 명명을 하고 세계적인 관광자원으로 육성하게 되면 앞으로 반국가 세력들은 서울 중심에 얼씬거리지도 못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김길성 서울 중구청장은 이거 하나면 외신의 소개가 되고 그 다음번 단계에서는 구청장 수준이 아니라 국회의원이 되든 시장이 되든 모두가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좌파 사상에 물들어 있다고 손가락질 받고 있는 오세훈 씨도 이 6.25 사진전을 서울 곳곳에서 하게 되면 전체 서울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자유 애국 시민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즉 자유시민으로 또 애국 시민으로 그리고 보수 경향을 띠게 될 것입니다. 다음번 대통령이 되는데 지극히 큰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것을 오세훈 씨가 못하게 되고 안 하게 된다면 우리 자유애국 우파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오세훈 씨를 좌파다, 좌익이다 라고 하면서 좌파 시장으로 대못을 받고 과감하게 버려버릴 것입니다. 자, 김문수 장관님도 주말에 꼭 이 사진전을 방문을 하십시오. 그리고 조전혁 교육감 후보님도 꼭 이 사진전을 방문하시게 되면 우리 자유애국 우파 국민 여러분들이 똘똘 뭉쳐서 집결을 하게 될 것입니다. 조전혁 서울시 교육감 후보가 서울시내 폐교들을 모두 6.25 박물관 및 북한인권 박물관으로 바꾼다고 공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6.25 박물관 및 북한인권 박물관을 서울시내 폐교를 이용해서 변화시켰다라고 공약하게 되면 이에 대해 좌파들이 조전혁 후보를 집중적으로 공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전체 보수 유튜버, 보수 언론사, 보수 단체들이 조전혁 후보에 집중 지원 사격을 하게 될 것입니다. 교육에 관심 없는 중장년층들조차 조전혁 후보를 지지하게 될 것입니다. 자, 서울에는 전라도뿐만 아니라 경상도 출신들도 상당히 많이 살고 있습니다. 경상도 분들의 부모님들은 대부분 6.25 전쟁을 피해서 피난 가신 소위 평안도, 함경도, 황해도, 강원도 이런 지역 출신자들도 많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렇게 고향을 돌아가지 못하신 그런 지방에 계시는 부모님들께서 이와 같은 자유 애국 우파 보수 유튜버 방송을 보시고 서울에 있는 자녀들에게 조전혁 후보를 찍으라고 전화를 아마 불통이 나게 전화를 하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조전혁 후보가 서울시내 폐교들을 활용해서 6.25 역사문화박물관과 북한인권박물관으로 만들게 되면 해당 지역에는 국내외 관광객들이 쏟아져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해당 지역에는 돈벼락이 쏟아질 것이고 전국의 교육감 후보, 지자체 후보, 국회의원 후보들이 너도나도 지역의 폐교를 활용해서 6.25 역사문화박물관, 북한인권박물관으로 만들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풀 한 포기 돌 하나를 차지하기 위해서 공산군과 유엔군 500만 명이 전쟁을 벌여왔습니다. 때문에 서울만 해도 각 지역별로 전투 현장이 각기 다르고 각기 다른 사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국의 모든 폐교를 각 지역마다 간직하고 있는 6.25 관련 스토리로 채우고 지역의 청년들이 6.25를 소재로 한 만화, 영화, 드라마, 뮤지컬, 음악, 이모티콘 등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기법을 가르쳐 준다면 청년들의 독창성과 6.25 역사가 만나서 엄청난 거대한 부가가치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미군, 영국군, 한국군이 중공군과 싸우던 장진호 전투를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어 넷플릭스에 올리게 되면 미중 패권 전쟁과 맞물려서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하게 될 것입니다. 촬영지는 당연히 세계적인 관광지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도 장진호 전투는 사지가 험하고 겨울에 시베리아만큼이나 추운 강원도에서 촬영하면 강원도가 전 세계적인 관광지가 될 것입니다. 8호호 추천드리고 또 강원도 지역에는 그 좋은 호수들이 제법 많습니다. 자, 그러니까 강원도 설악산에서 촬영하게 되면 연기자들도 큰 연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설악산은 겨울에 모든 것이 얼어버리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용문산 전투, 다부동 전투, 춘천 전투, 8호호 전투, 흥남 철수작전 등에 얽힌 드라마, 영화, 뮤지컬, 다큐멘터리, 만화 등을 제작할 수 있도록 정부가 6.25 역사 문화 콘텐츠 진흥재단을 만들고 지원한다면 좌경화된 문화계, 언론계 전체 국민들이 점점 자유우파로 보수화로 될 것입니다. 6.25 전쟁을 활용해서 우리는 최소한도 500년, 1000년은 여러 가지 문화 영역에서 좋은 소재로 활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조전혁 서울시 교육감 후보가 하면 앞으로 향후에 대통령이 될지 그건 누가 알겠습니까? 또 김문수 선배님이 하시게 되면 김문수 선배님께서 대통령이 틀림없이 되겠죠. 그리고 오세훈이가 하게 되면 오세훈이도 명함 정도는 내밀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수 자유우파 국민들은 정치인들에게 매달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요구사항을 요구하십시오. 요구사항을 던져놓고 안 하면 다른 인물로 가차없이 바꿔버리면 됩니다. 국민 주권이 기본이 되어 있는 대한민국에서 국민 여러분께서 주인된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노예처럼 굴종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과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유튜브 알고리즘상에 있어서 멀리 멀리 전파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기왕에 눌러 있으면 상관없지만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